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 자료를 홈택스에서 받으실 수 있고요. 이때부터 이월 말까지 공제증명 자료를 수집하셔서 회사 측에 주셔야 됩니다. 우리가 연말정산 때 나온 결정세액보다 우리가 이미 냈던 기납부세액이 더 크면 우리가 더 많이 낸 거잖아요. 내야 되는 세금보다. 그렇기 때문에 환급을 받게 되는 거고요. 결정세액, 우리가 연말정산을 통해서 계산된 결정세액이 우리가 미리 원천세 뗐던 기납부세액보다 크게 되면 우리가 내야 되는 것보다 적게 떼간 거니까 남은 잔액을 추가적으로 납부해야 하는 것이죠. 안녕하세요, 한재문 세무사입니다. 일월 십칠일부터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가 홈택스에서 제공이 되면서 벌써 많은 분들이 연말정산을 진행하고 계시죠. 매년 하시는 연말정산이지만 어떻게 진행되는지 구체적으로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안 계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연말정산의 일정과 개념부터 어떻게 계산하는지, 납부와 환급이 어떻게 나오는지 전반적인 부분을 좀 간단하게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고요. 이천이십오년 일월 십칠일부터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 자료를 홈택스에서 받으실 수 있고요. 이때부터 이월 말까지 공제증명 자료를 수집하셔서 회사 측에 주셔야 됩니다. 홈택스에서 연말정산 간소화 자료를 통해서 받을 수 있는 자료도 있지만 뭐 기부금 영수증이라든지 안경 구입비라든지 뭐 종교단체 기부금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직접 국세청에서 조회가 안 되는 것들도 있거든요. 이런 것들은 직접 준비를 해주셔야 되니까 이월 말까지 꼭 준비해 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그 자료를 회사에게 주면은 회사에서는 이십오년 삼월 십일까지 이십오년 이월에 인건비를 국세청에 신고를 하면서 이십사년도 전체 근로소득 지급명세서와 기부금 명세서, 의료비 지급명세서를 같이 제출하게 되고요. 따라서 이월 급여명세서에 연말정산으로 인한 추가 납부세액이나 환급세액이 추가적으로 반영돼서 급여가 지급이 되게 됩니다. 이해되셨을까요? 정리해드리자면 일월 십칠일부터 이월 말까지 여러분들이 회사에 드린 자료를 바탕으로 회사가 이월달 급여에 연말정산을 반영해서 여러분들에게 급여명세서를 나눠드리게 될 거고, 거기에 보시면 연말정산 환급액이나 추가 납부액이 추가로 반영돼서 어, 여러분들에게 가감된 급여로 급여 실수령액이 변하게 되는 거죠. 그거에 대한 지급명세서는 삼월 십일까지 제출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어차피 직접 지급명세서를 제출하는 당사자가 아니니까 회사에서 제출해 주는 거니까 그냥 이월달 급여 명세서에 내 연말정산이 반영이 된다라고 이해하시면 편하실 것 같습니다. 연말정산에서 좀 얘기를 나눠볼 텐데요. 연말정산이 뭔지 물어보신다면 이렇게 대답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일 년의 소득을 말 그대로 한꺼번에 정산하는 걸 의미하는데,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연말정산은 뭐 세법상으로는 여러 가지 소득에서 발생하는데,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아는 연말정산은 근로소득에 대한 연말정산을 의미하는 거고요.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나 우리가 통상적으로 알고 있는 인정용역자인 프리랜서들은 연말정산을 하지 않습니다. 물론 뭐 보험 모집인이나 방문 판매인, 뭐 음료품 배달업자 이런 분들의 경우에 또 일정 요건을 충족하면 연말정산을 하긴 하지만, 어쨌든 어 일반적인 프리랜서는 연말정산을 하지 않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사 대 보험 가입한 근로소득자만이 연말정산의 대상이 된다고 일반적으로 보시면 됩니다. 결국 근로소득자가 근로소득만 가지고 소득세 신고를 진행하는 것을 연말정산이라고 보면 되는데요. 그래서 근로소득만 있다는 걸 제외하면은 일반적으로 저희가 근로자가 아닌 사업자분들 이런 분들은 오월에 종합소득세 신고를 또 하시거든요. 그래서 그때 오월에 하는 종합소득세 신고 절차와 연말정산을 통한 세액 계산 방법은 거의 유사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연말정산을 통해서 세액 계산을 어떻게 하고 그리고 납부와 환급이 어떻게 발생하는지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 이해가 좀 안 되실 수 있겠지만 편하게 들으시고 굳이 이걸 자세히 아실 필요는 없으시니까 그 전체적인 흐름만 이해하신다 하시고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우리가 받는 세전 월급의 일 년치를 합산을 하는데요. 이거를 연간 근로소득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저희가 그 알고 있는 비과세, 월 이십만 원어치 자금운전보조금, 월 이십만 원대 식대, 그리고 월 이십만 원짜리 자녀 보육수당, 뭐 육아휴직급여 등 비과세 소득을 제외를 합니다. 그러면은 이게 여러분들이 흔히 많이 들어보셨을 수도 있는데 세전급여에서 비과세급여를 뺀 나머지를 총급여라고 하고요. 그래서 그 총급여에서 근로소득 공제를 빼고 나면 근로소득 금액이 계산이 되고요. 이 근로소득 금액에서 각종 소득공제 항목을 뺍니다. 그래서 소득공제인 거예요. 그러면은 과세표준이라는 게 완성이 되고요. 그 과세표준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세율을 적용하면 근로소득 산출세액이 되는데, 이 산출세액에서 각종 세액공제 항목을 빼면 결정세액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서 세액공제라는 거는 산출세액에서 공제를 하기 때문에 세액공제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결정세액이 결과적으로는 우리가 부담하는 세액이 되고요. 여기서 우리가 기납부세액을 빼고 환급을 받거나 추가 납부를 하거나 결정이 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 기납부세액이 무엇이냐면 말 그대로 우리가 이미 납부한 세금이라는 뜻인데요. 근로자인 우리가 세금을 언제 납부했을까요? 저희 급여명세서 보시면은 소득세 미리 차감되는 거 보이시죠? 이거는 급여를 받을 때마다 미리 세금을 낸 거고요. 이거를 소득을 지급하는 회사 측에서 원천 징수를 해서 국가에 납부를 한 소득세입니다. 이런 걸 원천징수라고 하고요. 원천징수하면서 내는 소득세를 원천세라고 표현을 하게 됩니다. 근로소득의 경우에 원천세는 근로소득 간이세액표라는 표가 있어요. 부양가족이나 뭐 소득 금액에 따라서 계산된 금액을 매달 원천징수해서 국가에 내도록 하고 있고요. 어쨌든 우리는 연말정산으로 계산한 세액인 결정세액과 이미 우리가 냈던 기납부세액, 매달 냈던 원천세 합계를 일 년치 합계를 비교를 해서 우리가 연말정산 때 나온 결정세액보다 우리가 이미 냈던 기납부세액이 더 크면 우리가 더 많이 낸 거잖아요. 내야 되는 세금보다. 그렇기 때문에 환급을 받게 되는 거고요. 결정세액, 우리가 연말정산을 통해서 계산된 결정세액이 우리가 미리 원천세 뗐던 기납부세액보다 크게 되면 우리가 내야 되는 것보다 적게 떼간 거니까 남은 잔액을 추가적으로 납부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환급과 납부가 이루어지게 되는 겁니다. 혹시 이해하셨나요? 어, 이해 안 되셨으면 이거 어떻게 더 쉽게 설명해야 되지? <laughs> 따라서 우리는 기납부세액은 간이세액표에 따라서 국가에서 원천세로 걷어가는 거니까 저희가 조절할 수 없는 부분이거든요. 그럼 기납부세액을 줄일 수는 없으니까 저희가 결국에는 결정세액을 줄이는 게 가장 우리에게 연말정산에서 환급을 많이 받을 수 있는 방법이 될 것이고, 결정세액을 줄이기 위해서 우리가 아까 말씀 나눴던 소득공제와 세액공제에 신경을 좀 더 쓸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 소득공제와 세액공제에 대한 얘기는 제가 다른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연말정산의 기본 원리와 개념에 대해서 빠르게 설명드렸습니다. 연말정산이라는 거는 다시 말씀드려서 근로자가 근로소득만 가지고 일 년치 세금을 계산하는 과정을 말하고요. 여기서 발생하는 환급과 납부는 우리가 그렇게 연말정산을 통해서 계산한 결정세액, 소득세보다 우리가 이미 매달 떼었던 그 원천징수 당했던 원천세보다 크면은 우리가 추가적으로 납부를 해야 되는 거고, 만약에 우리가 일 년치 연말정산하면서 계산했던 금액보다 떼간 게 더 많다, 그렇게 되면은 우리가 환급을 받게 되는 거죠. 이 원리만 기억해 주셔도 참 오늘 많은 도움 되셨고 많은 거 가져가셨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결론적으로는 우리가 환급을 많이 받기 위해서는 소득공제와 세공제를 많이 받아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 챙겨야 할 것들이 많이 있고, 그것에 대해서는 제가 다른 영상을 통해서 좀 안내를 드리겠다, 이렇게 정리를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도움 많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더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뵐 수 있도록 제가 열심히 노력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한재문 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